성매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을 때 변호사 입회를 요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피의자 또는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을 경우 언제든지 변호인의 참여를 요청할 수 있으며 수사기관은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. 조사 일정이 통보된 즉시 변호사에게 조력을 요청하고 입회 의사를 밝히면 되며 조사 당일 현장에서도 변호사 입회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조사 과정에서 질문의 적법성, 강납 여부, 진술 왜곡 가능성 등을 감시하고 조력할 수 있어 진술 시 신중함을 유지하는 데 실질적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성매수 사건은 대화 맥락, 금전 흐름, 만남의 목적 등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 있어 변호인의 전략적 조언이 필수적이며 조사 전 진술 방향을 사전에 충분히 협의하고 불리한 질문에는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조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초기부터 변호사의 동행은 사건 흐름을 유리하게 이끄는 중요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.